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, 오늘 이 시간에는 고문진보 전집 십 편 오은지의 탐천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 보시겠습니다. 탐천입니다. 오은지. 제광주하니 상전음차수자탐이라. 은지위 태수하야 음수부시러니 청조유래한데 계명염천하니라. 네, 어, 오은지가 광주에 있었네요. 어, 오은지가 아니고 탐천, 그 샘물이 탐천이라는 샘이 광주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게 서로 전해오는 이야기가 이 물을 갖다가 마시게 되지면, 이 샘물을 마시게 되지면은 탐욕이 많이 생길 것이다. 탐욕스러워질 것이다 했네요. 그래서 은지가 그 은지가 그때 그 광주의 태수가 되었습니다. 태수가 되어서 그 샘물을 마시면서 이 시를 지은 것입니다. 그러니 음, 아주 청렴하고 또 지조가 더욱더 굳건해졌다. 더욱더 굳건해졌다 해서 이름을 고쳤습니다. 개명했습니다. 뭐라고? 청렴할 염자에 샘이천자, 염천이라고 개명을 한 그런 샘물이 되겠습니다. 본문 보시겠습니다. 고인운 차수호대. 고인입니다. 옛 사람들이 에, 말하기를, 옛 사람들이 이르기를, 말하기를 이 물을 갖다가 일삽, 일삽 회천금이라, 일삽 회천금이라. 이 물을 마실, 한, 마실 이제 삽자입니다. 한 번 마시고 나면은 품을 회자, 품었네요. 천금을 생각하는 그 마음을 품었다고 합니다. 다음 시사 이제음이라. 시험했네요. 시에. 그리고 하여금 이제는 이는 백이고 제는 숙제입니다. 백이 숙제로 하여금 이 샘물을 마시게 만약에 해본다면은, 시험을 해본다면은 종당불역심이라. 이 끝내 마땅히 바뀔 역자지요. 시울이자도 되고 바뀔 역자도 되는데 여기서는 바뀔 역자입니다. 바뀐다. 마음을 변하지 않는다. 바뀌지 않는다. 이 바뀔 역자는 윗부분은 날일자 해가 되고 아랫부분은 달월자 달이 되는 이제 해와 달이 바뀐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고인 운차소대. 옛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 물을 갖다가 아, 일사회 천금이라 한 번 마시면은 그 뜻을 천금을 품은 것처럼 생각한다네. 시사 이제 음이라. 시사 시험해봅니다. 누구로 하여금 백이와 숙제로 하여금 마시는 것을 시험해 본다면은 종당불역심이라. 이것은 끝내 마땅히 그, 마땅히 그 마음을 변치 않으리라고 하였네요. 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내내 건강하시기를 빌겠습니다.